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 게임 방송에 왜 다 졸로 갔어 유튜브로. <laughs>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바로 18 라이브 시즌 한다노비치 4카 되겠습니다. 시세가 292만원, 300만원가량 하네요. 자, 인터밀란 출신, 인터밀란 소속, 슬로베니아 출신 90의 오버를 갖고 있고, 급여 9, 193cm, 92kg, 보통 체격의 왼발 2, 오른발 5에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다이빙 91, 핸들링 90, 킥 75, 반응속도 93, 스피드 60, 의식선정 93 되겠습니다. 개인기 1성, 명성 top class고요. 고유 특성은 GK 능숙한 펀칭, GK 멀리 던지기, 침착한 1대1 수비까지 있네요. 특성 자체는 좋아요. 역습할 때 좋은 멀리 던지기, 그리고 펀칭, 크로스나 코너킥 막을 때 위한 펀칭, 그리고 이제 침착한 1대1 수비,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단 말이죠. 네. 자, 그리고 일반적인 반응 속도 87이네요. 네. 이 반응 속도는요, 내가 막아야겠다 이게 아니라 상대방이 킬 패스 들어왔을 때에 반응해서 딱 뛰쳐나가는 그 반응 속도입니다. 네. 여기 있는 반응 속도, 골키퍼 반응 속도는 슈팅이 날라올 때 내가 막을 때에 반응하는 거고, 네. 유튜브랑 아프리카랑 6초 정도 차이 나네요. 스트리밍 속도가. 유튜브가 좀 더 느리죠, 그죠? 유튜브 보신 분들. 우리 점프도 좀 있어요. 이 점프력이 좀 동반되어야 높은 볼이나 아니면 크로싱이나 슈팅 막아낼 확률이 좀 더 있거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급여도 10 이하인 저급여 편에 아주 좋은 능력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는 어떤 능력을 갖고 있을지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한다노비치 골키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다소 생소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번 기회에 한번 한다노비치 18 라이브 시즌 4카 선수체감 리뷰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무난하게 선방 잘할 것 같아 보이는데 또 몰라요. 또 이제 인게임에서의 뻥 스탯이라는 게 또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막 90 넘고 이런 애들도 있는데 걔네들은 막상 이제 들어가 보면 별로인 애들도 있고 이렇습니다. 친선은 1대1이 많이 나오네요. 1대1이 많이 나온다기보단 방금 제가 열어놨기 때문에. 네. 자, 이 역시도 골키퍼 선수 체감 리뷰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상대방의 슈팅을 허용할 거예요. 근거리, 중거리, 그리고 감아차기, 그리고 직선슛, 대각슛, 헤딩 등등 모든 종류의 슈팅을 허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호날두,
자, 그렇게 허용해서 제가 슈팅!
좋은 기회 잡아내는
네, 오, 이번 잡아내네요. 하는 척은 좀 해줘야 되거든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네, 좋아요. 여기서 그렇지, 자연스럽게 뺄게요.
호날두, 좋은 공격 기회.
자, 뛰어갑니다. 오른발 슈팅!
좋은 기회 들어갔어요.
아, 이번엔 각도 자체가 우리가 정석으로 알고 있는 정대각선 뭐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게 되려나 한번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걸 막지 못했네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멋진 골로 주장의 역할을 다합니다.
호날두의 슈팅을.
그렇습니다.
야, 역시 캡틴이 골을 넣게 되면 일단 선수단 분위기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 하루 어땠나요? 우주님이랑 드나님이랑 카리님 아까 물어봤었고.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네, 자연스럽게 잘 뺏겼어요. 나나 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호날두.
네, 잘 나와서 잘 잡았습니다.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자, 슈팅을 좀 많이는 허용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플레이 자체를 대충 던질게요.
슬라이딩 태클. 자, 좋은 패스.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아, 이거는 침착한 1대1 수비를 기대를 했었는데 방금은 이제 잘 나왔는데 네, 아쉽게도 실점을 했죠. 한다노비치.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2대 0입니다.
유성채님 어서오세요. 그렇지. 네이마르 오른발 슈팅.
키퍼의 선방입니다.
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코너킥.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마르키뉴스 찍어야 되는데. 아, 맞다. 아, 나 왜 쟤를 깜빡했지? 자, 좋아요. 크로스 올려야죠. 그렇지. 슈팅!
때렸어요. 해트트릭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이, 까비.
아, 벗어납니다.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
네, 아, 본인도 해트트릭 기회가 오니까 당황한 것 같아요. 정확한 이펙트가 되질 못했습니다.
네, 좋아요. 열렸죠? 오른발 슈팅! 아, 감차 실점합니다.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네, 뭐 저는 절대 포장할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예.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뭐 실점할 땐 실점하는 거고.
이번 골은 컸는데요. 좀 편안한 리드가 되겠습니다.
근데 방금은 또
3대 0입니다.
방금 가지고는 이제 모든 걸 판단하면 안 돼요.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좋아요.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네, 좋아요. 자, 비달 되게 빨리빨리 패스 잘한다.
리오넬 메시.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자, 앞쪽으로. 네, 빠졌죠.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음바페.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자, 올려야죠. 아, 오, 아, 네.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빠른 크로스를 받아서 빠르게 패스를, 아니, 빠르게 슈팅을 한번 해봤는데 호나우두가 또 마무리했네요. 아, 자, 빠른 어떤 이런 슈팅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점을 했습니다.
또 한 번 골을 터뜨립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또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이 이제 좀 살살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긴장감을 좀 불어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천천히 계속 난 공격할 거야 이런 느낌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어.
루드 굴릿.
네, 앞쪽으로 연결.
홈팬들이 무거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표정도 아주 좋지 않고요. 아, 상대팀에게 너무 크게 당하고 있군요.
당황하고 있어요. 네, 선수들도 당황하고 있고 팬들 또한 실망한 표정들이 역력합니다.
자, 여기서 역습 가는 느낌을 줘야 돼요. 네.
리오넬 메시,
아, 네, 오케이. <laughs> 까비란다. 순간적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호날두,
네, 제가 잘하는 줄 알겠죠?
강한 태클인데요.
네. 이러면 좀 슈팅을 많이 허용을 못하니까 많은 슈팅을 받기 위해서 거의 뺏는 강도를 좀 줄여볼게요.
엠레칸.
그렇지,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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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슈팅! 아, 네.
자, 돌파되는 기회인데요.
자, 굴절된 슈팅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저랑 막아냈습니다.
네, 선수들이 모여 있는데요.
자, 손 뜰게요. 크로스 상황.
코너킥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코너킥입니다. 아, 네. 막아냈고요.
파울이죠.
자, 패스하고.
반데이크,
네.
파울로 말디니.
네, 지금은 뭐 패스가 상대방이 잘 못한 것 같고.
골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아재기음 메타. 아, 계속 생각나네, 머릿속에. 카린만 보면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어. 슈팅! 오, 막아냅니다.
키퍼 아주 깜짝 세이브입니다.
급습 슈팅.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패스하고.
그렇습니다.
네. 아, 좋아요.
도전하지를 못하네요. 상대 수비에서 그게 업사이드를 범한 선수였거든요.
일부러 계속 못하는데 이제 발악하는 느낌을 줘야지 상대방이 도중에 안 나갑니다.
주심
아, 유성채님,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전반전의 승부가 결정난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채팅 좀 해요, 채팅 좀. 맨날 오잖아, 이렇게. 나만 인사해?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만 전반전만큼은 일방적인 한 팀의 기세였습니다.
나만 말하냐고, 유성채님. 너무 뺏으면 안 돼, 너무 뺏으면 안 돼요. 슈팅을 많이 허용해야 되니까.
호날두
자, 아까 크로스에 의한 슈팅 많이 봤고요. 제꼈어요. 네. 하하. 그래, 채팅하란 말이야.
그죠? 수비가 몸을 안쪽 루즈볼.
왜 채팅을 안 하세요? 때려야죠. 하는 척만 해. 내가 긴장한 느낌만 줘야 돼. 아, 근데 이 사람 좀 제대로 안 한다.
리오넬 메시,
아, 4대0이라고 해서 이제 좀
아르투로 비달, 리턴 패스,
살짝 놓은 것 같은데. 아니. 아, 포켓몬이면 약간이라도 채팅하는데. 아, 진짜로 너무한다.
황제 호나우두,
이 편식해? 명장TV가 좋다고 오는 거 아니었어요?
마르키뉴스,
너무하네, 너무해. 축구 아는 거 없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그냥 축구 말고 나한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태클 들어갑니다. 비르질 반데이크.
대충 하는 것 같아. 아, 슈팅을 많이 허용해야 되는데 지금.
아, 좋은 태클입니다.
골키퍼 리뷰가 진짜 찍기 힘든 겁니다.
찬스죠?
이런 리뷰 하나하나씩이 여러분들 소중하게 잘 봐줬으면 좋겠네요. 그런 의미에서 보고 있다면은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 얘 대충 해. 지금 때리진 않고 이렇게.
리오넬 메시.
나이스 패스 좋아요. 네이마르 잘 올렸죠. 아구에로 받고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슛!
이렇게 한 방 매겨줘야 얘가 어?
만회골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이 골로 한 발 나아갑니다.
네가 나한테 골을 넣어? 알아서 한번 해보자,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경기를 만들어가나 싶었습니다만 상대팀의 빠른 역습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집니다.
아, 지금은 상대팀의 이 날카로운 역습을 칭찬해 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나이스.
점유율도 중요합니다만 네.
아, 여기서 빨리 골이.
결국은 효율적인 역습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오케이.
이런 건 유효 슈팅으로 되질 않습니다.
제발 나한테 슈팅을 허용해줘, 제발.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엠레칸. 공을 찾아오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뺏겨줘야죠. 그렇지, 나이스. 앙 채불띠 어서오세요. 앙. <laughs> 이제 에코까지, 채팅으로 에코까지 넣으시네, 채불띠님이. 앙 채불채불 띠디 <laughs> 앙.
태클 마르키뉴스.
아, 뭐해?
엠레칸.
빨리 슈팅을 달란 말이다. 진짜 리뷰 하나하나 진짜 명장TV의 리뷰는 정말 어렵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때려 때려 친구야, 때려 때려. 에코체 제발 때려줘, 제발 때려줘.
슛!
슈팅! 아, 네, 드디어 넣었네요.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아, 물론 슈팅을 때려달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오해하면 안 되고요.
오늘 골키퍼의 기량 때문에 경기를 계속 끌려가고 있다.
쿠르투아보다는 한다갑이 잘 막네요.
이렇게 있겠습니다.
채팅 같은데? <laughs> 아, 이 병민님이었구나.
점점 파고드는 침략 전에 어떤 결단일지를 보입니다.
일단은 한다노비치가 당연히 쿠르투아보다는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잘 막을 수밖에 없죠, 이 원리가.
정말 바로 잰 듯이 완전한 공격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멋집니다.
자, 이제 5대1이 됐습니다.
아, 얘가 좀 슈팅 좀 때려줘야 되는데 안 때려, 얘가. 그쵸, 네.
메시.
와, 16세 미만 구단주분들. 잠깐만, 도잉님 아까 맡기고 어디 갔나? 친선이 안 좋은 점. 그러니까 제대로 안 해. 아, 그렇다고 공식 경기는 쉽게 못 하잖아요. 네, 상대방의 점수가 달려 있으니까 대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좋은 타이밍 태클.
아예 뭐 그 아이디 포기하는 것도 아니라면. 아, 때려 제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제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하나 더 찍어야겠네요. 네. 이게 뭐 리뷰를 찍다 보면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인간적으로, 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따뜻한 포옹 좀 부탁드릴게요.
태클 들어갑니다. 루크쇼.
자, 하나하나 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니까. 네. 여보 안 때려. 아,
태클 들어갑니다.
매겨줘야겠다. 아, 예.
검은 튤립 굴리트, 네이마르.
이렇게 안 때려. 네, 아이고 까비. 어?
인저리 타임 1분이 주어집니다.
그렇지, 좋은 패스인데요.
잘 넘겼어요.
아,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1분 남았어. 끝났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 네, 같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일단
오늘
아이작이나 하면서 봐야겠다. 아이작 게임 있어요. 자, 상대방의 슈팅이 8개인데요. 자, 10개라고 치고 10을 곱하면은 100번 때렸을 때 50골을 먹습니다. 0.5의 선방률이 기록이 됐는데, 아, 이 집계는 사실 100%까지는 좀 힘든, 더 활약할 수도 있고 더 활약 못할 수도 있는 건데, 어디 한번 이 두 번째 경기를 통해서 제대로 된 한다노비치 18 라이브 시즌 4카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 한번 해보시겠어요? 많이 오래 걸리시면은 그냥 한 게임 돌리고요. 들어왔어요? 네, 빨리빨리 친추하시고, 네, 친추하고 바로 초대하세요. 친추 바로 초대. 딴딴딴. 자, 근거리, 그리고 중거리, 대각슛, 직선슛, 감아차기, 그냥 일반 슈팅, 헤딩슛, 모든 다양한 슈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작 잘하세요, 채울띠님? 아이작, 작, 에이, 작, 에이, 작, 에이, 작, 작, 에이. 초대하시고. 아, 고인물이에요. 그 정도까지야. 야, 컨트롤이 좋으신가 보네. 갑시다. 푸른밤님 어서오세요. 푸른밤님 어서오십시오. 자, 이번에 또 슈팅을 많이 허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광 푸른밤님 추천 좋지요.
야, 진짜 푸른밤님 야같다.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까지야.
아니, 나한테 인사를 안 해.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좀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여자만 밝히는 거야 뭐야.
오늘 경기는 선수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감독에게 특히 중요한 평가전입니다.
푸른밤님 왜 내 채불띠님한테 그래요? 예?
어떤 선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실험을 또 해봐야 될 겁니다.
아니, 인사를 나한테 먼저 안 해.
맞습니다. 이런 경기를 통해서 팀 조직력을 더 강화시키고요.
누구 보러 오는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또 친선 경기라도 지면은 선수단 분위기가 꺾이기 때문에
뺏기고요.
그렇죠.
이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열렸어. 오케이. 슈팅! 아, 첫 번째 골 허용합니다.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자, 의도적으로 슈팅을 많이 허용해보도록 할게요.
야, 타조의 순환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자, 또 뺏겨볼게요. 네.
나폴리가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적당히 하십시오. 저번에도 말했는데 너무 싫어해요. 가마차인가요? 아, 뺏으면 안돼, 뺏으면 안돼. 말을 했는데 저런다는 거는 내 말 무시한 거밖에 더 되겠냐고.
깨졌어요. 아, 골 조절이 되지 않은 슈팅입니다.
<laughs> 자, 녹빙님 어서오세요.
네, 골은 결국
아,
녹차빙수님 추천
때려야죠.
키퍼의
좋지요.
막 때려주세요.
아익
치밀한
그렇지.
좋아요.
에러입니다.
유튜브 명장TV
아, 내 골대.
살듯이 벗어나는군요.
구독까지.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네. 아, 얘 뺏겨 빨리. 그렇지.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네. 좋아요. 자, 손 떼고. <laughs> 아, 이제 보니까 아이디가 뭐한 민국이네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공을 되찾는 나폴리.
열렸죠? 슈팅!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가마차기 또 한번 실점을 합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한단비치. 계속 볼게요.
오늘 막을 수 없군요.
계속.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요 끝나고 대야도 찍어볼게요. 제야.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그대로 들어갔어요.
슈팅. 아, 강슛.
득점입니다.
아까는 가마차기 실점, 이번엔 강슛 실점. 물론 메르텐스 선수가 좀 좋아서일 수도 있는데
오늘 경기 절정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man of the match는 거의 정해졌죠?
일단 그렇다라는 거. 네.
나폴리의 전반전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군요.
또 뭐 달리고 나서 침착성이 이제 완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그런 거라서.
결정적 기회, 메르텐스의 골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근거리 말고 중거리 슈팅만 좀 때려주세요.
득점합니다.
중거리 슈팅.
야, 이 선수 오늘 0점 조준이 완벽하게 돼 있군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있는 것 같습니다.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고 있어요.
네. 자, 뺏겼어요.
네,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열렸죠, 슈팅. 아, 너무 세게 때렸네요.
아, 지금은 골로 연결했어야 되는 속공 상황인데 이 오픈 플레이 상황을 놓칩니다.
중거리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중거리 슈팅은요, 지금 마르키뉴스 요 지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숫자적으로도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었는데 저기서 저런 미스를 합니다.
자꾸 스멀스멀 올라오셔서 때리지 말고 그냥 잡고 그냥 때리세요, 그냥.
않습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그치, 거기서. 그렇지. 이런 거지. 이런 게 중거리지.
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페널티 박스 근처나 안쪽으로 들어와 버리면 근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야, 정말 이건 뭐 super ultra save입니다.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메타 자체도.
좋은 기회, 멋진 골이 터집니다.
그렇죠. 아, 네. 이번에 아크 정면에서 왼발 슈팅이었는데요.
이 팀의 캡틴이 해결합니다.
아, 정말 영양 만점의 골이네요.
자, 계속 볼게요.
주장의 면모를 확실하게 확인시킵니다.
네.
아, 정말 멋진 슈팅입니다. 키퍼 위치 확인하고 자신감 있게 시도한 슈팅이 골문을 갈랐습니다.
슈팅, 나이스 슈팅. 아, 까비. 뜬뜬뜨란 뜬뜬뜨란 뜬뜬뜨란
마렉 함식
뚜르르르르르르. 열렸죠, 슈팅.
슛! 아, 이런 건 쉽죠.
네, 정면.
한다노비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 나나 손 떼고요.
인치니의 크로스 올립니다.
헤딩.
마렉 함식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오, 야, 이런 헤딩이 아무리 정면이라도 막기 힘든 애들이 있을 텐데 한다노비치 18 라이브 시즌 4카.
타이밍 태클 슛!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네, 지금 급습하는 이 헤딩 펀칭도 아니고 잡아버립니다. catching했어요. 헤딩에 있어서 이런 끄떡없는 단단함을 한번 보여줬고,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올려줘야죠.
자, 올라갑니다. 손 떼고요. 헤딩!
오우, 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아, 이번에는 자, 저런 정면이 아니었는데 과연 그러면 정면이 아닌 슈팅은 어떻게 반응할까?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이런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파워 헤딩도 아니었거든요, 사실. 엄청 날카롭게 들어오는 그냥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네, 멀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적당한 보통의 포물선 그리는 헤딩이었는데, 아, 이번에도 막지 못했나요?
아르카디우시 밀리크의 골입니다.
아, 조금 안타깝네요, 한다노비치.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슈팅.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네요. 골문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 날입니다.
네, 다시.
해냈어요.
아이고, <laughs> 열리면 때리세요, 열리면.
흘러갔습니다. 자, 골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드드드르르르르 드르 때려야죠.
태클 들어갑니다.
슈팅.
슈팅!
네, 높은 위치의 슈팅 잘
아주 완벽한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선방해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나이스 펀칭. 슈팅. 네, 그냥 지나갑니다.
차는 순간 이 선수도 알았습니다. 보이지 못한 슈팅.
그렇습니다. 아, 이런 미스들을 줄이는 것이 결국 축구입니다.
오케이, 손 뗄게요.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나폴리의 골입니다.
네, 이번엔 또 근거리 슈팅 허용합니다.
완전 무결한 속공입니다.
왼발 슈팅.
이런 골을 기다렸던 팬들이 많은데요.
정말 대단한 속공이 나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사전에 연습을 안 하면 나올 수가 없는 속공입니다. 그만큼 완벽했습니다.
자, 손 떼고. 그렇죠. 난, 나나나나난, 난, 나나나나난.
아르카디우시 밀릭. 전반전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그대로 슛!
슈팅. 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잘 잡아냅니다.
자, 약간 좀 약간 굴러오는 느낌이 강해서 세게 좀 한번 때려봐도 됩니다.
박스 안쪽 올라왔습니다. 두 기회
중거리. 자, 중거리 대각선에서 대각, 대각 드리블. 대각, 이렇게 대각, 대각 드리블 오다가 때려도 되고요. 감아차기도 되고. 슈팅. 아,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나폴리의 골입니다.
네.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자, 9대0.
자, 골키퍼 때문에 지고 있다.
한다노비치 선수를 또 좋아하는 유저분들 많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생각부터 좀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한다노비치가 지금까지는 그래도 나쁘지 않으니까 너무 이렇게 이 실점에 대해서 뭐라고 안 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뚫어냅니다. 나폴리 선수가 파울을 범했습니다.
지금 9대0이 뭐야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당연한 거예요.
인시니
슈팅 몇 번 때렸는데 열려있는데.
아, 뚫어.
슛!
아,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나폴리의 골입니다.
아니요, 그렇게 못 따지죠. 예. 그러면 상대방 만날 때 약한 선수만 만나고 그게 안 되잖아요, 맘대로. 예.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호세 카예혼.
오스키아연. 네, 여기서 손 뗄게요. 또 이번에는 크로스 한번 해보시겠어요?
강한 태클인데요.
크로스 쪽. 그렇죠, 나이스. 아이고.
비르질 반데이크.
자, 헤딩에 관해서는 얼마나 강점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다노비치 두루두루 실점, 두루두루 선방하고 있거든요.
좋은 타이밍 태클.
그 중에서도 오우, 자, 근거리 선방.
열렸습니다. 슈팅 아주 좋았네요.
그 중에서도 이제 중거리는 그래도 좀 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막는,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올라갑니다. 손 떼고 헤딩. 네.
처리합니다.
자, 던져주고요. 한다노비치 사카.
자, 태클 성공했죠? 또 찬스입니다.
아까 첫 번째 경기에서는 선방률 0.5였고요.
인시니에 크로스 올립니다.
근데 정확한 집계는 아니었지만 참고하시고.
자, 혼자 기회인데요. 크로스 차단. 아, 좋은 수비 보여주면서 위험한 상황을 벗어납니다.
올라갑니다. 손 떼고.
그렇습니다. 적극적인 수비를.
아이고, 네, 골대.
결정적 기회. 포스트 맞고 나갑니다.
네, 지금 각도에서는 사실 유효 슈팅을 만들기가 쉽지 않았죠.
자, 패스.
상당히 어려운 슈팅이었습니다.
네, 자, 뺏겨줘야죠.
아르카디우시 밀리크.
슈팅.
찬스죠.
네, 날아갑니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빗나갑니다.
네, 조금 더 집중해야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어요. 아, 좋은 위치 태클이에요.
네, 손 떼고 슈팅.
공격 기회. 멋지게 골망을 흔듭니다.
아, 정면에서 이렇게 왼발 강슛을 때렸을 때 막지 못한다.
이 슈팅 크로스바 바로 밑으로 들어갑니다.
안타깝네요. 네.
네, 아, 이 골은 뭐 크로스바 지금 거의 스치듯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약간 제가 그냥 선방률을 떠나서 점수를 주자면은
키퍼가 막기 힘든 골입니다.
오늘은 한 팀만 보이고 한 팀만 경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45점? 50점? 이런 느낌이 드네요. 네.
관중들도 느끼고 있을 텐데요.
아, 막을 땐 당연히 막지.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쓰는 거기도 하고. 전체적인 걸 봤을 때 손 떼고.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디아와라 골포스트 연타.
네, 이거는 골대가 살린 거예요. 예. 잘 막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손 떼고요.
밀리 각도는 잘 꺾었습니다만 키퍼에겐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헤딩. 약했습니다. 약한 헤딩.
그렇습니다. 뭐 지금 같은 헤딩 슈팅은 키퍼가 충분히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열렸어요.
조기회 메르텐스의 골입니다.
네, 되게 강슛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실점할 확률이 높고. 자, 이번에 이제 가마차기를 한번 해주세요.
침착한 마무리. 깔끔하게 한 것 같아요.
가마차기. 대각에서 가마차기, 대각에서 강슛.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정적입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이제 헤딩 위주로.
축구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마지막 타임은.
밀리
네, 손 뗄게요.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그대로 슛!
손 떼고, 아이고, 비켜줬어야 되는데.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손 떼고요. 아, 뺏겨줘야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네.
태클 슈팅 기회입니다.
슈팅.
때렸어요.
아, 못 맞았어요.
수비의 멋진 블로킹.
수비. 네, 옵사이드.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아, 내가 거구나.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오케이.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열렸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네.
대단합니다. 바로 찬스 갈 수 있어요.
열렸습니다.
자, 지금 마무리는 크로스 한번. 그렇죠. 네, 나이스. 오케이, 그렇죠. 잊지 않았군요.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손 떼고. 아, 다시. 나이스, 오케이. 그렇지. 손 떼고.
메르턴스 크로스 올립니다.
아, 네.
시도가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한다노비치가 또 나와서 또 받을 땐 또 받네요. 2분. 네, 좋아요.
네, 적진에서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열렸죠?
자, 올라가죠.
헤딩!
인시녜.
네.
아, 이 기회를 놓치는군요.
정확한 헤더가 안 됐습니다.
목표물에서 벗어납니다.
자유롭게 슈팅하세요, 마지막은. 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일단 헤딩이 정면으로 왔을 때는 잘 뭐 막았는데 다른 대각슛이나 뭐 다른 far post로 갈 때는 좀 어려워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자, 25개의 슈팅을 뿌렸죠. 4를 곱하면은 100번의 슈팅을 때렸을 때 4를 곱하면 48번에 실점을 한다는 거예요. 48골. 그 반대 52골이 아니 52번에 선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0.52가 나오네요. 오, 전판에도 0.5, 이번에는 0.52, 0.5 정도가 되겠네요. 네, 18 라이브 시즌 한다노비치 선체감 리뷰였습니다. 0.5의 선방률 갖고 있는 한다노비치. 잘 생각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한다노 팬이야! 쓰고 싶어 하면은 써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팬심이 없다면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일단 가격은 좀 싼 편이죠. 어떻게 보면 4카라는 생각과 급여가 낮아요. 네, 요런 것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